안녕하세요. 뉴맨 뉴맨플러스 안미영입니다. 제가 17년 동안 많은 분들을 상담하다 보면 이미 여러 고객군이 형성되어 있어서 더 이상 특별하게 놀랄 일이 있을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. 그러나 이런 제 생각을 누군가 혼내주는 것처럼 정신 바짝 차리게 할 정도로 또 새로운 분들이 나타나곤 하는데요. 오늘 소개해드릴 분도 그 중에 한 분입니다. 후기를 읽기 전에는 그냥 30대 뉴맨플러스로 효과 크게 본 분이라고만 생각했는데 이미 기초가 탄탄하고 기술력까지 갖춘 분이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. 어떤 분인지 만나볼까요? 제목, 제품 사용 3개월 솔직 후기. 아직 팔팔한 30대 초반입니다. 그럼에도 제품을 찾게 된 이유는 나이 때문인지 아니면 옛날 20대의 영광을 찾기 위함인지 암튼 후기를 써보겠습니다. 저는 10대, 20대 시절 솔직히 작은 편은 아니었습니다. 발기됐을 때 16cm 정도의 굵기는 그 당시 모르니까 생략하겠습니다. 당시 사귀었던 여친들과 성관계 시 하루에 3번에서 많으면 5번까지 했었는데요. 근데 언제부터인지 발기력과 크기가 옛날만도 못하다는 생각이 들더니 30대가 된 제가 봐도 크기도 지속력도 옛날 같지가 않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술, 담배 때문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었지만 그런 걸 떠나서 나이는 속일 수 없다는 느낌이 들더군요. 여러 제품들을 찾다가 가장 쓰기 쉽고 편할 것 같은 뉴맨을 찾게 되었습니다. 처음 썼던 제품 크기 호수는 17인가 그랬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웬걸 5일 만에 발기력이 굉장히 강해졌고 평상시 때에도 가끔씩 주체가 안 되더군요. 또한 아침마다 남자들만 만드는 텐트도 매일 하게 되었고요. 옛날 크기 그대로 돌아오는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좋았습니다. 그렇게 4개월 정도 된 저는 현재 24호를 쓰고 있습니다. 발기력과 굵기는 확실히 20대 시절 때보다 더 커지고 강해졌습니다. 길이는 솔직히 아직은 모르겠어요. 저는 제품 만족도가 높은 편인지라 꾸준히 쓸 생각입니다. 솔직히 제품 효과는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저같이 빠르게 효과를 본 사람은 적을 수도 있지만 안 하는 것보단 나은 것 같아요. 운동까지 꾸준히 하시고 제품도 같이 쓰면 더 큰 효과 있을 것 같네요. 이상으로 저의 솔직한 후기였습니다. 네, 이 고객님께 제가 사정을 해서 후기를 기어이 받아냈답니다. 어떠셨나요? 정말 놀랍지요? 제가 이 놀라움을 비법 전수하기 위해 블로그에도 올려놓았으니 1등급 한 대만 전수한다는 전설의 뉴맨플러스 족보 한번 보러 와주세요. 뉴맨플러스 24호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쉽게 마주치지 못하는 치수입니다. 아, 옛날이요. 한탄만 하지 마시고 뉴맨플러스로 영광 돌리세요. 감사합니다.